안녕하세요. 어제 <clears throat> 교회 잠깐 들렸는데요. 여기 데코레이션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데코레이션하고 그 한복하고 어울리겠다고 한복을 입고 오는 게 어떻겠냐. 평생 한복을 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 그래서 그냥 생각하다가 봄 양복, 봄 양복을 꺼내 입고 왔습니다. 근데 아까 이길승 집사님 봄을 노래하는 거와 딱 맞아떨어져서 좀 추웠지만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새해가 밝았죠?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죠. 올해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눠주시고요. 같이 말씀 나누죠. 여러분, 새해가 왜 좋으세요? 왜 좋으세요? 아, 새 거라 좋죠? 아, 저도 새 거라 좋습니다. 아, 새 차, 새 옷, 새 집, 그리고 여자분들 새 화장품 좋죠. 아, 아기도 영어로는 무슨 표현을 하냐면 brand new baby라고는 표현을 해요. 새로 나나, 갓난 아이들. 새 거라 다 좋은 거예요. 그런데 올해는 참 경제가 안 좋습니다. 아, 기대하고 새해를 맞이했지만 그러나 모든 경제 지표를 보면은 올해는 그 작년도에 일어난 그 경제난이 아주 피부에 와닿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라고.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경제가 얼어붙는 것을 대비해서 참 마음이 무겁게 그 한 해를 시작하게 되겠는데요. 여러분, 이럴수록 우리의 마음이 강하고 담대해야 되겠습니다. 올 한 해는 잘 될 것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런 삶의 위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을까, 이런 그 이 내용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원칙이 있죠. 공부를 하면은 시험에 합격하는 것이 바로 학업이죠. 그리고 투자를 하면 수익을 얻는 것이 경제고, 또 심어야 거두는 것이 바로 인생과 성경의 원리입니다. 잘 살기 위해서는 잘 사는 투자를 해야 돼요. 성공을 원한다면 성공자답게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위해서 다른 것을 다 버릴 줄도 아는 사람이 돼야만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새해가 되면은 목표를 크게 설정해 놓고 올해는 반드시 이것을 이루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비지, 뭐 이런 생각 하잖아요. 저도 옛날에 그런 생각을 한 적 있습니다. 아, 처음에 그 오래전에 미국에 도착했을 때 참 막막한 그 이 미국 땅에서 한 일 년 반 거의 이 년 가까이 한국 사람들을 한 번도 못 만나고 살았어요. 거기서 아무런 도움 없이 생존한다는 것이 참 저에게는 큰 문제고 부담이었습니다. 암담했어요. 처음으로 그 칼스 주니어라는 그런 식당에 가서 햄버거를 주문했습니다. 한국에서부터 햄버거라는 단어는 알고 갔거든요. 굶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햄버거를 달라고 주문을 했는데 이 주문받는 그 아가씨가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물어보는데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죠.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양파를 넣느냐, 아니면 이 저기 배추를 넣느냐, 뭐 안에 소스를 뿌려줄까, 뭐 드링크를 뭘 하겠, 이런 질문이었을 것 같아요. 가만히 서서 몇 마디 주고받다가 그냥 나와버렸어요. 아, 배도 고팠지만 마음이 더 고팠습니다. 그런데 그 유학생들 중에서 그 한국에서 모든 것을 다 공급해주고 필요한 것이면 늘 국제전화 하는 거예요. 그때는 핸드폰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만나면 국제전화하고 또 새로운 아파트 찾아다니면서 또 새 차에 늘 풍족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졸업장만 가지고 가면 한국에서 평생이 보장되는 그런 학생들이 있었어요. 정말 기가 죽었습니다. 한국의 가족들한테 오히려 생활비까지 보내야 되는 내 처지를 생각하니까 아, 정말 너무 재수없게 태어난 거예요. 그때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철이 없어가지고. 그렇지만 이 아무도 돕지 않는 환경에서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뭐냐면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법을 배웠어요. 나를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는 거예요. 말 통하는 사람도 없는데. 그 다음에 뭐든지 자그마한 일이라도 맡겨지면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거라도 매달리지 않으면 내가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두 가지가 희망이라는 그러한 전제하에서 되어졌던 것을 나중에 알았어요. 소망이 없었다면, 어떤 미래를 바라보는 희망이 없었다면 이런 것을 감당하지 못했을 것이다. 어떤 일이 있어도 꿈을 접지 않고 남보다 더 많이 노력했습니다. 암담한 일이 생겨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에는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목회자의 길을 가면서도 이름만 대면 다 알 수 있는 미국 대기업의 그 서부 지역 서비스 책임자가 되었고 또 중소기업의 이 씨이오도 겸임을 했었습니다. 일 인 이 역, 일 인 삼 역을 감당하는 삶을 살았어요. 만약에 내가 이런 어려움을 겪지 않았다면 결단코 이것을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도 사막 한가운데 갖다 놨더라도 저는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요. 이것은 다 고난을 통해서 배워진 것입니다.
한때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고 불리울 만큼 힘들게 살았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어머니는 사생아였고 마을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여자였습니다. 네 살 때는 동생이 죽는 것을 목격했고 또 아홉 살 때 이 어머니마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또 열여덟 살에는 사랑하는 여동생이 그 자기 앞에서 목숨을 잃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고 또 결혼을 했지만은 아내가 정신 이상이 되었죠. 또한 아이를 낳았지만은 두 아이가 자기의 품속에서 세상을 떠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군대에 입대해서 전쟁터에 나갔는데 함께 뜻이 맞아서 참전했던 그런 친구들은 다 죽고 혼자만 살아남았어요. 아무런 희망이 없었습니다. 돌아와서 정치계에 들어갔지만 끊임없는 낙선만 했고요. 후원자도 없었습니다. 되는 일이 없이 실패 연속이었어요. 자살을 할 정도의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미국 노예를 해방한 에이브러햄 링컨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애플 컴퓨터가 있죠. 그 스티브 잡스는 애플 컴퓨터의 창시자이고 경영자입니다. 그가 수년 전에 스탠포드 대학에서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태어나기도 전에 어느 변호사 가정에 입양되기로 그 약속이 된 그 미혼모의 그 아기였어요. 그런데 이 변호사가 입양을 포기하게 되고 그는 우여곡절 끝에 교육을 받지 못한 양부모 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리즈 대학에 입학한 지 한 학기 만에 그는 학비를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그 양부모의 처지를 생각해서 학교를 중퇴합니다. 돈도 없고 할 일도 없고 친구 기숙사를, 기숙사를 전전하면서 깡통을 모아서 생활을 했어요. 그렇지만 그는 꿈을 잃지 않고 인내했습니다. 끝까지 기다릴 때 그는 애플 컴퓨터의 창시자, 창시자가 되었죠. 근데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인생의 먹구름이 또 두려웠는데 서른 살 때 자기가 세운 애플 컴퓨터 회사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 다시 재기해서 지금 현재 그 애플 컴퓨터를 미국 굴지의 기업으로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는 스탠포드 대학생들에게 말을 합니다. 환경을 보지 말고 꿈을 접지 말아라. 꿈을 쫓아 살라는 그런 그의 말은 일생을 담보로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성공스럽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밤이 새도록 이야기를 해도 끝이 없을 것입니다.
새해 여러분의 성공은 무엇입니까? 경제난을 극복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무너져가는 가정을 지키는 것입니까? 결혼을 하는 것입니까? 자녀의 학업이나 이런 것들을 성취하는 것입니까? 올해는 더 건강해지는 것인가요? 그런데 인생의 가장 큰 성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을 아는 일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행하십니다. 위대한 인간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성공스럽게 살기 위해서는 성공을 위한 조건을 만들어야 되죠. 근데 그 조건을 생각하다 보면 암담해집니다. 조건을 전제로 한 성공이나 성취는 조건이 바뀔 때마다 좌절하고 실망합니다. 어떤 일에 조건을 다는 그 순간 성공은 저 멀리 날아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성공을 위해서도 조건이 있어요. 그런데 그 조건은 바로 무조건이 조건입니다. 아무리 최악의 상황과 조건을 가지고 있어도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으면 바로 거기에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같이 이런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세상 사람들은 다 낙심과 절망과 어떻게 해나가면 현상 유지를 할까, 이겨나갈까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은 이런 어려움 역경 속에서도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면 사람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됩니다. 말할 수 없는 환경에서도 최악의 조건을 가지고 있어도 성공합니다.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세상과 신앙에 모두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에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없습니다. 다윗은 양치기였고 시인이었고 용사였고 제사장이었고 정치가였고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떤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그는 바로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려서는 양을 섬겼고 청년 시절에는 사울 왕을 섬겼습니다. 다윗이 또한 나중에 왕이 되어서는 온 백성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잘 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으려고 엄청난 금을 예배했는데 그 금만도 십만 달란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십만 달란트는 우리 한국 돈으로요 약 구조 원에서 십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교회 하나 짓는데 이백억이라고 생각할 때 약 사만 오천 개에서 오만 개의 교회를 세울 수가 있어요. 오늘날 돈이 없어서 선교를 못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오늘날 돈이 없어서 교회를 짓지 못한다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면 이런 일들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귀족을 공작이라고 하죠. 공작. 공작 새가 아니고 어, 공작이라고 하는데 그 뜻을 보면은 누구보다 먼저 앞을 내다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전진할 때 선두에 서서 길을 인도하고 적에게 제일 먼저 대드는 사람이 공작이고, 공격을 당할 때는 제일 앞서서 희생을 감수하는 자가 공작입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것이에요. 또 나라를 다스리는 그 수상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 수상이라는 말은 수석종을 뜻합니다. 종 중에서 가장 대표되는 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잘 섬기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 리더들에게도 드리고 싶고 또 여러분들에게 모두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한국에 와서 보니까 이 내 아이, 내 아내, 내 가정, 나의 것, 가정 중심으로 사는 것이 마치 앞서가는 신앙인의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참 안타깝게 그지없어요. 희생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섬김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가장 큰 섬김은 영혼의 구원입니다. 또한 눈물을 흘리는 자를 위해서 내가 손해를 보아야 되는 거예요. 남을 섬기기 위해서 손해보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섬김을, 다른 사람을 섬길 때 나에게는 손해가 따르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손해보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섬기기 위한 손해는 손해가 아니라 축복의 비빌 언덕입니다. 하나님은 남을 섬기는 사람을 축복하시고 마음에 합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다윗은 회개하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죄를 안 지은 사람이 아니죠. 여러분, 새해가 되면 우리는 내가 잘못했던 이 모든 것을 다 끊고 저렇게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죄를 안 짓는 사람이 아니고 죄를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밧세바와 간음을 했죠. 그 죄가 탄로 날까 봐 두려워서 그 남, 그 밧세바의 남편 충신인 우리아 장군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의 죄를 지적할 때 성경은 말하기를 다윗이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를 했는데 침대가 눈물에 뜰 정도로 울며 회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는 그 죄에 빠진 적이 없어요. 회개가 멋있고 회개한 후가 깨끗했습니다. 수년 전에 텍사스에서 그 크로니클이라는 청년이 하나 있었는데 그 청년이 법정에서 애인을 죽인 그런 죽인 살인죄를, 살인죄를 유죄로 그 인정을 했습니다.
자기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생각한 그런 크로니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서 목을 졸라 살해하고 자살한, 자살한 것처럼 위장을 했어요. 그리고 경찰 조사도 다 피해갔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그가 멜 깁슨의 영화인 그 이 Passion of Christ를 보고 회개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교회로 찾아갔어요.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래 걸리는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을 남기고 그는 아버지와 함께 경찰서로 가서 자수를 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완전한 회개를 하고 법정에서 최하 오 년, 최고 종신형의 선고를, 실형을 선고받습니다. 그는 감옥을 가게 되고 모든 것을 다 잃은 사람처럼 되었지만 사실은 자기의 생명을 건졌습니다. 모든 것을 얻은 사람이 되었어요. 영원한 안식을 얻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범죄와 회개를 거듭합니까? 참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것을 알았으면 우리 역사에도 있듯이 신라의 김유신 장군이 자기의 사랑하는 애마를 단칼에 목을 쳐서 베어버린 것처럼 우리도 그런 결단의 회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회개를 위해서 금식 기도도 하고 손해도 감수하고 뼈를 감-, 가르는 그런 아픔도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다윗은 회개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 이런 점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올해는 우리 모두가 회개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윗은 칭찬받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칭찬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얼마 있지 않아서 다 드러납니다. 그러나 진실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모두가 칭찬하게 되어 있어요. 다윗은 백성들이 칭찬했잖아요. 골리앗을 죽였을 때 백성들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는 최고의 선지자로 다윗은 최고의 왕으로 아직까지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있는 바디매오라는 소경도 예수님을 부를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또한 다윗은 원수도 칭찬을 했잖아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은 엔게디 굴속으로 도망가 숨었습니다. 사울이 그 굴속에 찾아와서 다윗을 찾을 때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잠이 들고 말았어요. 그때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을 베고 가지고 나가서 사울을 부릅니다. 왕이여, 내가 당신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나는 범죄자가 아닙니다. 왕께 잘못한 적이 없습니다. 이 옷자락을 보소서. 그때 이 다윗의 원수였던 사울이 고백을 하는데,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라고 칭찬을 합니다.
또한 다윗은 칭, 이 신하들이 칭찬을 한 사람이었어요. 이 베들레헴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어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다윗이 베들레헴을 그리워하면서 혼자 독백을 합니다. 베들레헴 성물 곁 그 우물에서 누가 그 물을 떠서 나에게 마시게 할꼬, 이렇게 한탄할 때 그 신하들이 그 얘기를 듣고 신하 셋이서 군대를 데리고 가서 많은 희생을 치르고 그 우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때 다윗은 그 우물을 땅에 부으면서 얘기했어요. 내 잘못된 말 한마디로 많은 사람이 죽었구나. 다시는 내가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피를 마시지 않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말 한마디에 신하들이 목숨을 걸 정도로 다윗을 칭찬하고 존경했습니다. 여러분, 아내로부터 존경받는 남편, 그리고 인정받는 아내, 또 자기 교회 교인들로부터 인정받는 성도와 교역자들, 정말 이런 사람들이 진실한 사람들입니다. 가까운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가까운 사람이 칭찬하는 사람이 참된 사람입니다. 저는 매우 유명한 사람을 알고 있는데 그분의 비서로 오랫동안 근무한 분이 무참하게 그분에 대해서 욕을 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아도 가까운 사람이 칭찬해야 진실입니다. 다윗은 신하들이 칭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칭찬했잖아요. 오늘 성경 말씀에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 죽은 사람이, 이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일도 중에 죽는 사람도 비일비재하는 거예요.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죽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잘 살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만 되겠지만 더욱더 기도해야 될 것은 잘 죽기 위해서 기도해야만 됩니다. 저는 젊은 사람의 장례를 많이 집도했습니다. 장례식장에 설 때마다 죽는 순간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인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을 일을 다 이루고 죽게 하셨어요. 할 일을 다 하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성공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가난한 벽돌공의 아들로 태어나서 열두 살까지밖에 학교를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고백하기를 자기는 칠십오 년 동안 주일학교에서 교육을 받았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가 나중에 백화점의 창시자가 되었고 또 그 Professional Golfers Association을 그 피지에이를 어, 창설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한 와이엠씨에이를 창설한 멤버 중에 한 사람이었고 서울의 종로이가 있는 와이엠씨에이 그 이 건물은 바로 이 존 와나메이커의 헌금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정도로 선교와 교육 사업에 큰 투자를 했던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세대를 위대하게 살다 간 사람이죠. 오늘날 우리가 처한 이 경제 위기, 그 때문에 가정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갈등과 고민을 안고 살아가지만 사실 크게 보면은 이런 것들 별거 아닙니다. 세상은 모두 미래에 대해서 불안과 염려로 점을 치고 있지만 하나님께 함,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된다면 우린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고난이 고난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이 모두 성공하기 바랍니다. 올해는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목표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먼저 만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하늘보다 땅보다 귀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면 온 성도가 감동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축제의 공동체로 우리는 발돋움할 것입니다. 이천구 년 새해에는 희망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천구 년 새해에는 열심히 사시기 바랍니다. 이천구 년 새해에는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이천구 년 새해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위대한 축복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를 숙이시고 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는 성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따스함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외로움, 외로움도 없고 괴로움도 사라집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과 친해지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보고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감동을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